파라샤트 쉐미니에서 그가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모세께서 백성에게 말씀하시길 이것이 바로 하셈께서 당신들에게 명하신 것이니 그리하면 하셈의 영광이 당신들에게 분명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이지 저것이 아닙니다. 이 토라이지 그들의 토라가 아닙니다. 이 말씀을 분명히 깊이 그리고 진정으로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투마가 아닌 이 케두샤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셰커가 아닌 이 에메트입니다. 유대 이데올로기의 첫 번째 규칙은 오직 하나의 에메트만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두 개의 에메트는 없습니다. 세 개의 에메트도 없습니다. 그리고 토라의 10가지 얼굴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 그것은 정확히 같은 에메트의 70가지 다른 면모입니다. 다이아몬드와 마찬가지로 제 아버님 하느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기를 50년 혹은 60년간 다이아몬드 딜러로 일해 오셨습니다. 그분은 업계의 전문가 중 한 분이십니다. 제가 뉴욕에 살 때 아버님을 뵈러 7번개 가곤 했던 때가 기억납니다. 아버님 사무실에 계신 분들이 저에게 당신의 아버님 하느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기를 한밤중 2시에 다이아몬드를 보여주어도 육안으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확히 말씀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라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다이아몬드를 봐도 제겐 그저 유리 조각일 뿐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아직 안목이 부족하죠. 경험이 부족해서요. 오랜 시간 숙련된 전문가라면 60년 동안 그 일에 종사하신 분이라면 진짜 다이아몬드인지 가짜인지 심지어 CG까지 단번에 구별해내시겠지만요. 다이아몬드는 다양한 측면을 지닙니다. 아름다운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죠. 동일한 다이아몬드를 보는 다양한 방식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이메트입니다. 70가지 다른 이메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 하나의 이메트만이 존재합니다. 유대인은 반드시 다른 에메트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스스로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 토라에서 인용하는 내용과 상반되는 것을 듣고 있다면 그것이 어디에서 나오든 셰케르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수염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안경을 쓴 사람이든 안 쓴 사람이든 저보다 머리가 긴 사람이든 짧은 사람이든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당신에게 토라를 인용해 드리기 때문입니다. 바루헤오 하셈, 과거 잉글랜드의 수석 랍비였던 몇몇 코프림과는 달리 유대교가 에메트를 독점하지 않는다고 자신의 책에 명확하게 쓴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책에 쓴 내용이 바로 이 로드 색스입니다. 그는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유대교가 에메트에 대한 독점권을 갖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기독교도 이슬람교도 에메트를 가진다고 말이죠. 그는 케피라를 썼고 당대의 라바님들이 반대했지만 충분히 강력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강단에 서고 많은 조직으로부터 카보디를 받습니다. 하지만 라보타이, 진실은 유대교만이 에메트에 대한 독점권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종교가 이메트 진리를 나타낸다고 해도 그 에메트는 결국 유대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고유한 이멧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 에메트를 창조하지 않았거나 혹은 우리에게서 훔쳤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있으며 세상의 모든 좋은 것은 토라에 그 근원을 두고 있습니다. 이 또한 유대교 사상의 근본 원리 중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토라 외 다른 곳에서 에메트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일종의 케피라입니다. 즉 정말 심각한 이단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하카도시 바룩 후께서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지 않으셨다고 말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는 백성과 그분의 토라를 속이셨습니다. 게마라의 마세체 차기가에 따르면 하카도시 바룩 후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기 974세대 전에 토라를 쓰셨습니다. 즉 이는 토라가 M1렐보다 먼저였고 세상 그 자체보다도 훨씬 먼저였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분께서는 조하르에 스카사노듯 토라를 청사진 삼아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토라에서 카슈 규칙을 자세히 보시고 그에 따라 kosher, non-kosher 동물을 만드셨죠. 파라샷 셰미니에서 kosher 동물은 새김질을 하고 발굽이 갈라진 두 징표를 가진다고 명확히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kosher, non-kosher 생선도 만드셨고요. 토라에 제시된 그 규칙에 따라서 말이죠. 바다에는 수많은 종이 있지만 하카도시 바루크 후께서는 분명히 강조하시기를 지느러미와 카트케세스, 즉 비늘, 이 두 가지 표식이 모두 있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지느러미만 있다면 kosher 하지 않고, 그렇다면 비늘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정말 궁금하네요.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깊이 생각해 볼 문제로군요. 비늘만 가지고 있다고들 합니다마는 게마라에는 그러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만약 비늘이 있다면 반드시 지느러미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반쯤 잘려나간 물고기를 보았을 때 비늘만 있는 부분을 보았다 할지라도 그것은 코셔 코첼한 물고기임에 틀림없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반쪽에는 지느러미가 달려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자들이 말하길 아프리카에 비늘만 가진 물고기가 있어 토라에 오류가 있다. 라보테이누 하케도심은 살아있는 물고기를 보자. 바다 어딘가에 있어 살아있는 모습으로 보여주시오. 지느러미가 있고 물 밖으로 나오면은 방어 기제는 저 물고기를 보여주십시오. 살아있을 때 죽었을 때 말고. 좋습니다. 바로 저 바다에 있군요. 자, 자세히 물을 보니 지느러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물 밖으로 녀석을 꺼낼 때 그의 방어 기제는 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의 방어 기제입니다. 마치 뱀이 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마치 전갈이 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마치 호저가 쏘아대는 가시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여러 동물들이 각기 다른 방어 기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개와 같은 동물들도 이빨 속에 일정량의 박테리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그 방어 기제가 지느러미를 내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신이 그것을 꺼냈을 때 지느러미가 없는 것처럼 보였던 이유입니다. 이는 라보타이 여러분, 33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사람들이 토라를 논박하기 위해 정말 정말 열심히 노력해왔지만 일관되게 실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그들에 대해서는 잊으세요. 그들이 받아들이고 싶다면 받아들이도록 내버려 두세요. 싫으면 내버려 두세요. 그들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팔이 있어도 만지지 못합니다. 그 창조자도 그들과 같을 겁니다. 하카도시 바룩 후께서 우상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상 숭배자들은 우상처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합니다. 어찌하여 저희는 보지 못하는가? 어찌하여 에메테 맞서는가? 눈이 있어도 때론 외면합니다. 열방의 빛이 될 우리는 그릇된 관행을 따르면 안 됩니다. 유대인은 자신이 유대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유대인 기념일은 무해해 보여도 축하하지 않습니다. 이는 토라에 대한 불경이며 하느님의 이름을 더럽힐 수 있습니다. 거룩한 토라와 우리 기념일에 충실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이대의 길입니다. 토라에 어긋나며 하셈의 이름을 더럽히는 칠룰 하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거룩한 토라와 우리 고유의 절기를 지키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이대의 길입니다.